참가번호 이십일 번의 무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가리 그리고 예쁜 계란 나오시죠. 뭐야 이게? 몰라요? 예? 두부?
동근이 형 동생 나왔어.
<laughs> 봉철아, 아, 봉철아, 아, 네가 봉철이냐?
아.
예.
네. 자, 그래요. 자, 우리 두 분, 그 어떻게 뭐 어떤 관계예요? 친구요? 사귀는 친구?
아니요.
아니고.
사기치는 친구.
사기치는 친구. 자, 봉도사한테 한마디.
I love so much.
I miss you. 사랑합니다.
예. I miss you는 난 널 잃어버렸단가요? 예.
Yeah.
형돈이와 대준이.
You wanna not come? Yeah. We are 미군. 정말 예뻐! 우리 안 무는 놈들이다. 모두 다 준비됐나? 듣지 마, 듣지 마. 우리 노래 듣지 마. 듣지 마. 안 좋을 때 듣지 마. 듣지 마. 우리 노래 듣지 마. 듣지 마. 어, 안 들을 때 안 들으면 정말 싫은 노래. 조중동 듣지 마. 국민 우롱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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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다 알고 있어. 듣지 마. 제철이 엠비씨 듣지 마. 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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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시가 더 소중해. 듣지 마. 떡검 백검 듣지 마. 세상 기대대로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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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대선 후에 넌 이제 끝. 각하는 더더욱 듣지 마. 혹시 에리카가 아니까 믿겠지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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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두 시에 라면 다리 동건이야. 끝이 아니야. 이게 다가 아니야. 넌 진짜 끝을 몰라. 아직 끝이 아니야. 이게 다가 아니야. 넌 어려, 넌 구려, 넌 혼 좀 나야 돼. 이거는 듣지 마. 네 너무 잘 나간다 생각하지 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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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년 전에 네 모습은 이랬어. 주진우 듣지 마. 많은 여자들이 너 좋아한다 생각하지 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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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많은 누나들만 열세 명. 듣지 마. 꺼져 생각하지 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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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선 출마 못하는 서른아홉 정봉주 꼭 들어. 진짜 존나 기다리까 생각하지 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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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기다린다.
끝이 아니야. 이게 다가 아니야. 끝을 몰라 너. 왜 끝은 몰라.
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준비한 가사. 예. 두 분은 갖고 가야지. 그 누가 먹어. 예. 수고하셨어요. 아, 참 싼 소품. 그러나 굉장히 효용도가 높았습니다. 자, 그래요. 자, 우리 대가리와 예쁜 계란의 무대. 대가리와 예쁜 계란. 나오시죠. 예, 그래요. 두부. 두부 퍼포먼스를 하신 분이죠. 축하드리겠습니다.